안녕하세요?
네.
예.
<laughs> 아니, 뭐 직거래 하는 것처럼 <laughs> 당근마켓 거래하는 줄 알았어.
오래, 오랜만이에요.
어디로 가요?
예?
내려가야 돼?
아니요, 여기잖아요.
왜 일로 가세요, 근데? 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제가 걸음이 삐뚤어져서.
<laughs>
네.
진짜 오랜만이야.
어디 앉아? 나 구석, 저기.
저기가 낫다. <laughs> 뭐가 몬스터 투밖에 없는데?
원하는 메뉴를 선택하세요.
어? 이게 뭐야?
아, 이거다, 이거다.
어, 어디야? 프리미엄?
카드를 그림과 같이 넣은 후 결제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
몬스터 X. 몬스터 X 세트.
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
업그레이드? 이거 했어?
뭐가?
업그레이드? <laughs>
아니, 나 아직 선택도 안 했는데. 몬스터 베이비가 있다.
몬스터 베이비? <laughs>
어.
어...
나도 몬스터 X 먹어야 돼.
아, 나 업그레이드 해야지.
메뉴 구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
이거 뭐야?
뭐야, 이거.
이런 메뉴는 어떠세요?
이거 안에 있는 게 뭐야?
어?
몬스터 X 안에 있는 게 뭐야?
몰라. <laughs> 매장 식사. 만 천이백 원? 왜 이렇게 비싸?
몬스터 X에서 그렇다. <laughs> 그냥, 그냥 라지 말고 그냥 세트 시키지.
근데 칠백 원 차이야.
아.
신용카드.
신용카드를 그림과 같이 스위치에 넣은 후
오!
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
칠육육?
<laughs> 아, 불만이 있으신가?
<laughs>
<laughs>
뭐지? 어?
왜?
차라리 이런 걸 시킨 게 나았을 수도 있겠네. 그렇지 않냐? 더 싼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시키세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너랑 나랑 같이 이걸 시키는 게 훨씬 나았겠다.
예. 예. 근데 이건 몬스터 X가 아니잖아.
아, 죄송해요.
그, 이상한 분이시네? <laughs>
<laughs>
원하는 메뉴를
우와, 이게 뭐람? 엄마 상어 버거?
마포가 맛있는 거.
아, 지겨워.
<laughs> 아니, 아니, 어.
<laughs>
아이고야.
아, 힘들다. 몇 번이야, 너?
팔백육십삼 번. 근데 진짜 저 주문 번호가 두 번도 있고 <laughs> 이상한데?
어. 아, 번호가 왜 저래?
확대를 해주시나요?
아, 알아서 보겠죠.
아.
<laughs> 참견 대박.
<laughs> 죄송해요.
아, 괜찮아요. 어, 쓰레기 버렸다.
어, 족발.
야, 이거 우산이 왜 이래? 우산이 무서운데.
나 귀엽지?
우산이 우산이 너무 무섭게 생겼잖아요.
저는 뭐 조셉? 빨대를 꽂아야지 콜라지.
아, 내가 싫다. 아, 야, 근데 어떡해.
그러니까 찍기 불가능. 트레이를 빼고 찍어야 돼.
어떡하지?
찍을 거.
아, 귀찮으니까 그냥 먹자.
그래?
에이. 뜨거워.
뭔가 되게 커 보인다.
몬스터 X니까.
오, 뭐가 들어있는 거죠? 소개해주세요.
어, 일단은요.
네, 보여요. 잘 보여요. 잘 보여요.
굿드.
<laughs> 뭐가 들어있는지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먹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. 감자튀김.
자, 이때 빨대를 꽂는 겁니다.
아,
이렇게 오자마자 빨대를 꽂, 어, 찍는 거 아니죠?
아, 아니, 아니요. 저 확대했어요. <laughs>
예.
네. 맛있, 맛있어 보여.
한 입 먹어볼게요.
한, 한 입 먹어봐. 후기를 알려주세요. 아, 내 것도 먹고 싶은데. <laughs> 어, 어. <laughs> 어떠신가요?
음. 오.
<laughs> 뭐야, 씨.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오.
<laughs> 오, 무슨 맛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.
오, 굿즈. 아, 제가 이 치즈를 안, 이 치즈를 안 좋아하는데,
아, 뭐가 들어있냐고요? 아, 근데 그런 치즈는 많이 들어있어요. 어쩔 수 없어.
그래서 마, 맛이 없고요.
음.
<laughs> 어, 고기도 있고,
근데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다.
너무 많이 들어있어요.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 계시잖아요.
그래. 그러니까 <laughs> 몬스터 X잖아요.
<laughs> 아, 다채롭고 굿드네요.
<laughs> 네, 예, 예.
근데 너무 무거워요. 어, 저는 비추해요.
음, 아직 한 입밖에 안 먹었.
왜냐면 저는 싸이버거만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.
<laughs> 여기서 그런 말 해도 돼요?
어, 근데 정말, 아, 정말 맛있네요. <laughs>
<laughs> 그럼 저도 좀 먹, 먹을래요. <laughs> 꺼버릴 거야. 오후 네 시 온다면 난 세 시부터 행복할 거야. <laughs>
어, 야. 어떻게 가? 자리 있긴 한데.
어디? 저기?
어.
여기도 되나?
아, 여기 괜찮다.
<laughs> 구석진 자리 개 좋아. 그냥 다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는 악마.
여기서 악마는? 빨대. 사실 다 했어.
다 했어?
숟가락이 있네?
저, 저 먹어라.
맛있겠다.
너 왜 초콜릿 안 시켰어?
그건 공부할 때 먹는 거야.
까다로우셔라.
야, 빨리 개봉식, 선물 개봉식.
아, 근데 뭔데?
비밀이에요.
<laughs> 어, 초콜릿 먹고 싶었는데. <laughs> 옆으로 꺼지게 하다니.
조금만 참아봐. 짠, 기대하지 마. 기대하지 마봐.
아, 그래?
기대하지 마봐.
기대 안 하고 있어.
짠.
어, 진짜 뭔지 모르겠어.
짠.
오! <gasps> 대박.
에...
대박.
사실, 예.
만들었어? 언제 만들었대? 아, 맞다. 너 올림픽 때 봤, 봤다 했지? 야, 귀엽다.
올, 어, 분노와 염원이 담겨있어. 뭐든 잘 될 거야.
어, 야, 좋다.
근데 이거, 아니, 내가 이게 그, 이렇게 꼬치처럼 꽂는 곰돌이인 줄 알았거든?
귀여워, 하리보. 어. 뭔데, 그럼?
그냥 이렇게 다는 곰돌이더라고.
응.
그래서 내가 오늘 끼고 안 낄 예정이야.
뭐야, 씨. 아니, 근데 귀여운데?
<laughs> 진짜요? 짠! 이 친구도 좋아하는 아이돌이 곰돌이로 모해화가 되거든요.
제가 먼저 했거든요.
아, 죄송해요. <laughs> 아, 견제 지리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예, 아무튼 먹, 먹자고요.
네, 감사해요.
예, 뭐.
귀엽네요, 진짜.
예.
일부러 검정색으로 해준 거야?
왜 검정색 이쁘지 않아?
아니, 그러니까 나를 맞춰서. 왜냐면 너 검정색 같은 거 너는 별로 안 좋아하잖아.
어, 나는 그래서,
그래서 완전 화려하네.
예.
귀엽네요.
그,
안녕하세요, 현우 씨.
헤이, 현우랑 아는 사이세요?
예, 예. <laughs> 뭐, 뭐 어느 정도?
어, 대단하시네요. 어느 정도? 예, 뭐, 어쩌라고요.
저 죄송해요.
짝기현이랑도 연락하시잖아요?
<laughs> 저 몬스타엑스랑 친해요.
몬- 몬스타엑스랑 친해요?
네.
어떻게 그래요?
저 다 아는 사이 아닐까요?
누구누구 있는데요?
저 아이엠 알아요, 아이엠.
아이엠이랑 친해요?
네.
왜요?
아이엠이니까요.
왜 무슨 소리세요?
아이엠. 아. 어디서 타? 백석역? 아니면 너희 집 쪽?
몰라. 우리 같은 버스 타는 거 아니야?
백석역에서도 있잖아.
아, 몰라. 어디가 가까웠지?
팔십팔 비. 응, 그럼 알미에서 탈래?
그래. 휴. 아씨, 나 배부른데.
어, 어떻게 배부르지?
어?
어떻게 배불러?
물배 찼어.
짠! 언니가 선물 줬어요. 아! 언니 짱! 언니가 최고. <laughs> 짠! 언니가 준 쿠키.